안녕하세요. 오늘은 청주시 내수읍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소개해 보겠습니다. 청주 도심에서 십오 분, 내수읍 내까지 십 분 정도면 도착이 가능한 곳이며 새로 조성된 전원단지 내에 위치해 주민 텃세 등의 걱정도 없는 곳이며 단지 내 도로도 깔끔하게 잘 조성되어 차량 접근성이 좋은 곳입니다. 마당에는 한 대의 전용 주차 공간이 자리하고 있는데요. 현황상 두 대 이상도 주차가 가능해 보이며 단지 내 도로에도 주차가 가능하기 때문에 주차 문제는 없을 듯 하네요. 이 집의 최대 장점인 테라스 앞쪽으로 탁 트인 전망이 자리하고 있어 최고의 영구 조망권을 가지고 있습니다. 난방은 엘피지 난방을 사용하고 있으며 마당에 수도시설이 있어 정원이나 마당 청소 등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단층 주택으로 토지 면적은 백팔십칠 평 정도이지만 법면으로 사용 못하는 면적이 있어 실사용 면적은 조금 작다고 보시면 될 듯합니다. 거실 바닥은 타일로 마감하였고 층고도 높아 답답한 느낌이 없는 거실입니다. 거실창은 남동향에 자리하고 있어 오전에 일조량이 좋은 구조입니다. 주방은 거실과 오픈된 구조로 주거 공간이 더 넓어 보이고 개방적인 느낌을 주는 장점이 있으며 유동 있게 공간 활용이 가능한 구조입니다. 안방은 별도의 부부욕실이 출입구 쪽에 자리하고 있으며 화장실 앞에 별도의 공간이 있어 파우더룸을 꾸미기에도 수월해 보이네요. 두 개의 넓은 창문이 자리하고 있어 앞쪽에 탁 트인 view를 감상할 수 있는 안방으로 시야감도 상당히 좋고 창문을 통해 테라스로 바로 진출입이 가능합니다. 주방 옆쪽에 다용도실이 자리하고 있고 선반까지 설치되어 있어 수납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합니다. 두 번째 방도 탁 트인 조망을 가지고 있으며 침실로 사용하기에 적당한 크기네요. 방은 총 두 개로 구성되어 있어 일에서 삼 인이 거주하기에 적당한 주택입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